방탄소년단 지민이 솔로 이 집 선공개 곡으로 영국 오피셜 차트에 올랐다. 오일 현지 시간 발표된 영국 오피셜 차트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팔 일 발표된 지민 솔로 이 집 뮤즈의 선공개 곡 스메랄도 갓 마칭 밴드 feat. 로꼬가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 사십육 위를 기록했다. 이로써 지민은 솔로곡으로만 통산 다섯 번째 오피셜 싱글 차트에 진입하는 쾌거를 이뤘다. 지민은 솔로곡 기준 지난 이천이십삼 년 태양과 함께 부른 Vibe feat. 지민 of 비티에스 구십육 위로 오피셜 싱글 차트에 처음 입성했다. 이후 발매한 솔로 이 집 Face의 선공개곡 Set Me Free feat 삼십 위, 타이틀곡 Like Crazy 팔 위로 이 차트에 연이어 이름을 올렸다. 지민이 가창에 참여한 영화 분노의 질주 Ride or Die 오에스티 Angel feat. 일 feat. 지민 of 비티에스 제이비케이엔 윤이랑 Fast X 사운드 트랙 팔십이 위 도 오피셜 싱글 차트에 차트인했다. 스메랄도 갓 마칭 밴드 feat. 로꼬는 오피셜 싱글 차트에도 싱글 다운로드와 싱글 세일즈에서 나란히 일 위를 거머쥐었다. 이 노래는 행진하면서 연주하는 마칭 밴드를 기반으로 한 곡이다. 빅밴드, 대규모로 구성된 오케스트라 사운드의 힙합 장르를 가미해 활기찬 바운스와 리듬감이 특징이다. 여기에 지민의 청량한 보컬과 래퍼 로꼬의 유연한 랩이 어우러져 곡의 매력을 한층 배가시킨다. 한편 육 일 영 시 방탄소년단의 공식 에스엔에스에 뮤즈의 두 번째 콘셉트인 세러네이드 버전의 무드포토가 게재됐다. 앞서 선보인 첫 번째 콘셉트 Blooming이 만개한 꽃을 주요 오브제로 내세웠다면 이번에 공개된 사진에서는 기타가 메인 소품 역할을 한다. 무드포토 속 지민은 깔끔한 블랙 정장을 입고 빈티지한 느낌의 단상 위에 놓인 기타를 향해 서 있다. 오는 칠 일 세러네이드 버전이 콘셉트 포토와 클립이 공개된다.